팔과 건태리진 손감간곤 팔괘를 알아야 쪼이 주역이 보입니다. 첫 번째 간건괘는 표상은 111천, 자연은 하늘, 성정은 굳셈. 두 번째 도이태괘는 표상은 110택, 자연은 연못, 성정은 기쁨. 세 번째 리리괘는 표상은 백일화, 자연은 불, 성정은 이별. 네 번째 쩐진괘는 표상은 백뢰, 자연은 우레, 성정은 움직임. 다섯 번째 쉰손괘는 표상은 011풍, 자연은 바람, 성정은 따름. 여섯 번째 간감괘는 표상은 010수, 자연은 물, 성정은 험난. 일곱 번째 끈간괘는 표상은 001산, 자연은 산, 성정은 그침. 여덟 번째 쿤곤괘는 표상은 000지, 자연은 땅, 성정은 유순입니다.